그 비료의 이제 363인 NPK를 말씀하는데 실제로 질소가 가장 중요합니다. 질소가. 그런데 이 질소질 위주의 비료를 가지고 화학농법을 전개하다면 어떤 장애가 오느냐? 식물 자체의 내병성, 여러 가지 내성이 약해집니다. 내성이. 그래서 필요할 때 필요한 양만큼, 일반적으로 비료를 이렇게 살포하면은 약 35에서 40% 정도 식물이 흡수를 합니다. 나머지는 빗물이나 바람, 태양에서 유실되거나 인산처럼 불용화돼서 고정시키고 이러거든요. 그래서 적절할 때, 필요할 때 이렇게 시비를 하고, 특히 일반 과수는 7월 중순을 기점으로 해서 질소질은 고갈시키는 겁니다. 인산지는 초기부터 꾸준하게 이렇게 공급해주고, 가리는 반대로 봄 계절을 지킵니다. 봄부터 점점 점점 증가를 시키는 거예요. 그래서 그냥 옆집에서 비료 뿌리니까 나도 뿌린다. 여기 보면 그래요. 아침에 새벽에 보면 농약을 저 사과밭에 뿌리고 있으면 좀 이따 보면 다른 농장에 뿌리고 하는 게 심리적 불안하니까. 그래서 확고한 어떤 자기 개념을 확립해 가지고 나무를 키우는 것보다는 토양을 잘 개량하고 물리적으로 환경을 조성하는가, 이게 첫째예요. 우리가 말하는 백도제죠. 이 페인트를 칠하는 목적이 병충해만 예방하기 위해서 칠하는 게 아닙니다.
동해방, 동해방.
그래서 이 백도제 종류는 이제 뭐 콩기름이니 돼지기름이니 외부 수성 페인트 또는 석회 여러 가지 그 나름대로 자기가 확신하는 걸 칠하면 되는 거예요. 근데 이 백도제는 어떤 병해충의 예방만 시키는 것이 아니고 나무의 겨울철 동해 예방도 합니다. 동해 또는 냉해, 그 다음에 한여름에 햇빛으로부터 타는 것도 예방을 하는 겁니다. 그래서 백도제는 겨울에만 칠하려 하지 말고 여름에도 칠해줘도 좋아요. 그래서 나무가 이제 좀 크면은 처음에는 좀 높이 칠해주고 그러면은 겨울에 월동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그래서 묘목을 식재하시는 분들은 봄에 심든 가을에 심든 미리 백도제를 칠한 다음에 심으면 작업하기가 좋습니다.
이제 그게 이제 호두 지주라고 보고, 이게 이제 호두나무입니다. 그럼 한번 잡아주시겠어요? 그러면은 이 본 지주 때 이 그 결속끈을 이렇게 매듭을 지어서 하고 이것을 한 두세 번 꼬아주는 겁니다.
예,
꼬한 다음에 이 호두나무에다가 이렇게 묶고, 그 다음에 이것을 매듭을 질 때 나중에 풀기 좋게끔, 나중에 이제 이것만 딱 당기면 풀리잖아요.
예,
왜냐하면은 뭐 1, 20주가 아니고 몇백 주, 몇천 주씩 될 수가 있는데, 이것은 매듭을 강하게 해놓으면은 전부 다 가위로 잘라야 돼요. 이렇게 이제 결속해 놓으면 이게 두 번 정도 이제 꼬았지 않습니까? 그럼 나무가 성장하면서 부피가 확대될 때
예,
아무런 공간 확보가 돼서 문제 없고, 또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바람이 분다든가 할 때 완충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. 그러나 이게 반대로 이것이 이제 이렇게 두 번 정도 꼬아지 않고 바로 묶었을 때는 이 나무와 이 나무의 껍질, 수피와 이 지주대에 마찰이 생깁니다.
예. 바로 했을 경우에, 예,
그럼 상처 병균 투입되고 상처 부위에 나무가 그 어떻게 부러질 수도 있고, 그래서 항상 이제 이 나무에 이제 호두와 결속할 때는 한 두 번 정도 해서 묶어주라.
예, 예,
이게 너무 쉬운 팁인데,
네, 네, 아이,
보면은 그냥 하는 분들이 의외로 많다. 이건 이제 고추나무라든가 다른 나무에도 응용하고 적용하면 괜찮습니다.
예.